천구백칠십 년대쯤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안동댐이 이제 건립되면서 담수를 하다 보니 침수되는 가옥들이 발생을 했었어요. 그러한 침수되는 가옥들이 문화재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들이 꽤 있어서 그 문화재를 보존하기 위해서 안동시에서 그 인근인 도산면으로 이제 이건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가치 있는 가옥들을 그냥 전시만 한다는 것에 좀 안타까움을 느꼈고, 그리고 이 활용도를 높이고자 안동시와 경상북도가 에스케이 행복나눔재단에 사회적 기업을 설립해서 운영해 주기를 요청을 한 거죠. 재단법인 행복전통마을이 전통리조트 구름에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지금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리조트 구름에는 고택 숙박단지와 전통체험단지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고택 숙박단지는 비움이라는 컨셉으로 고택에서 어떤 마음의 안정과 일상에서 쌓였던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좀 풀어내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전통체험단지는 고택에서 마음을 비웠던 것을 어, 다양한 전통체험 프로그램으로 다시 마음을 채워나가는 그러한 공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택 숙박단지의 구성을 보면 총 일곱 개의 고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안에는 이 대, 삼 대가 모여 살던 대갓집, 그리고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사 건물, 머물면서 공부를 했던 정자 건물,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공간들이 한 이백 년에서 사백 년 된 가치 있는 공간이고, 그 중에 계남고택이라는 곳은 경상북도 문화재 팔 호로 지정되어 있을 정도로 가치 있는 가옥입니다. 현대적 전통도서관이죠. 요즘은 음, 아무리 전통이 좋다고 하더라도 현대인들에게 다가갈 수 없으면은 계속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내부는 현대적 컨셉, 외부는 한옥을 기본으로 한 컨셉으로 전통도서관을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접목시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많은 설문조사를 했었습니다. 고택에서 가장 불편했던 것이 무엇이냐라고 어, 접근을 했었고요. 화장실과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있다 보니 조금 프라이버시가 보장되지 않는 부분, 청결 부분은 이불 세탁이 매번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사용했던 이불을 사용하는 것 같아서 좀 불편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골에 와서 어떤 집밥과 같은 그런 것들을 아침에 먹고 싶었는데 뭐 외부에 나가서 식사하는 것이 불편했다. 이렇게 이제 많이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저희 구름에 리조트를 운영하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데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